들으셨던 곡은 어, 오프닝 곡으로 들으셨던 곡은 저의 노래 중에 효린의 민박 오에스티에 들어갔던 너만 보여라는 노래입니다. 어, 노래는 잘 들으셨나요? Singing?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세웅의 잠들지 않는 시티는 이렇게 매주 금요일 밤 여덟 시 반에 어, 남대문 쓰리고 야시장에서 진행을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리고 여러분의 사연을 받아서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그 사연에 걸맞는 노래를 제가 해드리는데요. 어, 오늘은 좀 날씨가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근데 공연이 시작이 되니까 비가 그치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공연인데 처음으로 가장 많은 외국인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foreigner <laughs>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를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대문 쓰리고 야시장에서 진행되는 오세웅의 잠들지 않는 시티 첫 번째 사연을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렇게 일 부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사연을 이야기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어, 이번 주에도 많은 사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두 가지 사연을 뽑았는데 첫 번째 사연을 먼저 말씀드리고 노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음, 이제 막 삼십 대에 접어든 여자 사람입니다. 제 사연을 꼭 뽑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얼마 전 이별을 하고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오랜 연애 기간으로 온 권태기의 시간을 넘지 못해서 헤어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려 그와 저는 오 년을 만났습니다. 같은 직장에서 선후배로 만나 사회 초년생에 어리둥절하기만 했던 저에게 일도 친절하게 알려주고 적응도 잘 할 수 있게 도와준 그의 모습에 반해서 우리는 남들 몰래 사내 연애라는 것을 오랫동안 해왔어요. 사내 연애가 이제 비밀리에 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 오 년이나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음. 그렇게 오 년을 만나며 물론 싸우기도 많이 싸웠지만 저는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의 손을 잡으면 항상 설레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와 결혼도 해서 행복한 가정도 꾸릴 것이라고 꿈꿔왔었죠. 그런데 약 두 달 전에 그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 사실 저는 그와 함께 있는 것이 그 자체가 너무 행복했지만 서서히 그가 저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는 했었거든요. 어, 이별이 다가오면 여자들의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 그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음, 그 당시에는 제가 그 애써 느낌을, 그 애써 그 느낌을 제가 착각한 것이라고 합리화하면서 순간순간을 넘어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랑이라는 게 한쪽만 식지 않고 유지가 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처음엔 붙잡고 매달려 보았지만 이미 돌아선 그의 마음을 되돌릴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회사도 쉬고 그 사람과 함께했던 오 년이 제 삶의 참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딜 가도 그와 함께했던 것들이 보이고 생각이 납니다. 그때마다 괜찮은 척 해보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한없이 무너지고 있네요. 세웅 씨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떻게 하면 빨리 잊을 수 있을까요? 아니, 사실 제 마음은 어떻게 하면 그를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고 싶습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 또 첫 번째 사연부터 조금 무거운 사연이었어요. 오 년간의 연애 이후에 이별을 경험하고 있는 사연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오세웅의 잠들지 않은 시티는 여러분의 사연을 받-, 받아서 제가 노래를 선물 드리는데 앞에 배너에 보시면 사연을 보내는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이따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지금 힘든 시기이실 것 같아요. 회사도 관두시고 오 년 동안 함께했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 분들을 많이 만나시고 친구들을 많이 만나서 그런 시간, 혼자 있는 시간들을 많이 줄이는 게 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 어, 또 힘이 되시라고 제가 노래를 선물 드리고요. 오늘 혹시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끝나고, 아니, 이 자리에 계신다면 끝나고 저에게 와주시면 제가 사인 씨디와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끝나고 저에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께 삼십 대에 접어든 오 년차 이별을 경험하고 계신 이분께 어, 불러드릴 노래는 미워요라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처음 제가 남대문에서 커버곡을 반주를 하면서 처음 노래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잠시나마, 어, 조금이나마 저의 노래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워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 다시 보고도 그대 아무렇지 않네요.
참 변하겠어요. 그리 어른스런 사람이어서 웃으라 하지 말아요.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댈 미워할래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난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그 태연한 얼굴 여태 예전 그대로군요. 좋은 사람 만나 그런 말을 자연스레 건네면서 웃으라 하지 말아요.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댈 미워할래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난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서로 품을 찾던 숱한 밤들도 두근대던 새벽도 다 흩어졌나요. 내겐 살아있는데 살가 깊숙이 가슴 깊숙이 달라붙어 있는데 지워지지 않는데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댈 미워할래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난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감사합니다.